이번 경기 결과에 따라서 다음 라운드 진출이 결정될 텐데요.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중요한 경기인 만큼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Hoy se enfrentan.
오늘 경기는 바르셀로나 대 바야돌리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가 펼쳐지는 이곳 경기장에 많은 서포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아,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다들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전반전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고 싶어 할 텐데요. 어쩌면 과감하게 공격을 시도해서 선제골을 노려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전반전 함께 지켜보시죠.
아, 중요한 상황이에요.
바로 걷어냈습니다. 연결이 될까요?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주목하는 선수가 있으신지요?
공격수들 가운데에서도 이 밀리탕 선수보다 빠른 선수 찾기가 쉽지 않을 정도이기 때문에 이 선수를 상대하는 팀은 아마 골치가 아플 겁니다. 태클 실력도 정말 좋아서 잘 뚫리지도 않고 공중전에까지 강하기 때문에 크로스도 잘 통하지 않는 정말 든든한 수비수입니다.
네, 오늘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 프랭키 데용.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어, 오늘은 초반에 어떤 양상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초반 주도권을 가져올지 좀 더 신중하게 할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 상대의 움직임에 맞춰서 대응해도 괜찮을 겁니다.
프랭키 데용 움직임을 봤는데요. 피케 공을 빼앗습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부스케츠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부스케츠 찔러주는 패스, 찔러줬는데요. 왔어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슈팅! 쿠르투아 선방! 바야돌리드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그리즈만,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메시, 피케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루이스 피고 제쳤습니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주앙 칸셀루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끊었습니다. 야야 투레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몸싸움 잘 버팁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전반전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양팀 모두 득점은 없습니다. 루이스 피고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음바페 제치고 나갑니다. 자, 슈팅! 쿠르투아 선방 흘러나옵니다.
자, 볼을 쫓아갑니다.
자, 위험한데요. 뒷공간으로 주앙 칸셀루. 바르셀로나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축구를 하고 있는데요. 공을 가졌을 때 들어가는 타이밍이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공격을 서두르지 않고 상대가 틈이 보이길 기다리고 있단 말이죠. 바로 그 틈이 보였을 때 순간적인 움직임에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만큼 선수들의 호흡과 패스워크가 중요하다는 말씀인데요. 주앙 칸셀루, 부스케츠, 메시, 프랭키 데용,
찔러주는데요.
주드 벨링엄. 오늘 결정적인 패스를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득점 없이 경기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찬스입니다. 음바페 올렸죠?
아, 이거!
헤더! 어, 들어갑니다.
이야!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루이스 피고 수비진의 압박을 견뎌내면서 결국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바야돌리드 중요한 경기에서 먼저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자, 때립니다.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과연 슛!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데요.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즈만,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요한 크루이프 때립니다.
왔어요.
쿠르투아 선방. 이야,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결정적인 거 막았어요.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선방 대단히 크거든요.
사실상 전반전 마지막 플레이입니다. 메시, 메시, 그리즈만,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슛! 요한 크루이프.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전반전은 일 대 영입니다. 바야돌리드 한 골차 리드를 유지하면서 전반전을 끝냈습니다.
전반전 경기 내용 좋았습니다. 미드필드에서 볼 점유율을 높이면서 기회까지 잘 만들어냈어요.
바야돌리드 선제골을 잘 지켰네요. 전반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후반전 역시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죠. 바야돌리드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프랭키 데용, 과연 본인의 클래스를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은 정확도가 조금 아쉽습니다. 피구,
만들 수 있나요?
피케, 위험지역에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잘 보고 있었네요.
그리즈만, 메시, 스루 패스합니다. 그리즈만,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야야 투레, 모리엔테스, 루이스 피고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열렸습니다.
아!
슈팅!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옵사이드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스루 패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그렇습니다. 패스 타이밍이 아슬아슬했거든요. 옵사이드에 걸릴 수도 있었지만 한 번 통하게 되면 이렇게 치명적이죠.
Se va a realizar un cambio de jugadores.
바야돌리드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할 것 같은데요. 바야돌리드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바야돌리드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
슛! 쿠르투아 선방! 이번에도 선방!
키퍼가 계속해서 잘 막아주네요.
쿠르투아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던지기. 메시! 루이스 수아레스, 야야 투레, 페드리, 가레스 베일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에드미우송, 요한 크루이프, 프랭키 데용, 메시! 자, 서로 만났어요. 비니시우스, 부드러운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뚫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어, 팀 공격의 기점이 될 수 있는 선수인데요. 요한 크루이프, 로날드 아라우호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자, 이거 있어요.
야야 투레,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사무엘 에토 과감하게 치고 들어갔는데요.
아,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줄 수 있다면 좋을 텐데요.
부스케츠, 패스 빠집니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요한 크루이프 스루 패스합니다. 요한 크루이프 패스 따라가는 데까지는 성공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가지 못합니다. 리오넬 메시, 그리즈만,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리오넬 메시 붙었죠. 피케 앞으로 깊숙하게 사무엘 에토. 자, 때려야죠.
오!
슛! 바르셀로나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아, 이걸 놓친 건 좀 큰데요.
바야돌리드 상대의 역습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가레스 베일 어떻게 할까요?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베일 오른쪽 측면 올라갑니다. 요한 크루이프 왼쪽 측면으로 올라갑니다.
오, 좋아요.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들어갔어요.
바야돌리드 현재 두 골 차로 리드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종료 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는 안정적으로 경기를 마치는 게 좋겠죠. 시간을 벌면서 상대의 빈틈을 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프랭키 데용, 프랭키 데용 찔러주는 패스. 다시 한번 패스. 루이스 수아레스, 요한 크루이프. 자, 치고 올라갑니다. 피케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가레스 베일, 이니에스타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기회입니다. 슛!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요한 크루이프 공간을 봤는데요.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요한 크루이프 직접 치고 나갑니다. 열려 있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슛! 바르셀로나 골을 넣습니다. 이제 딱 한 점씩까지 격차를 좁힙니다. 경기 종료 휘슬. 자, 오늘 멋지게 승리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En el marcador se puede ver información sobre las líneas de autobús.